안녕하세요. 과거 시절 강화 석모도에 배 타고 다닐 때는 새우깡을 준비해서 갈매기들과 놀기도 했는데 지금은 석모대교가 생겨서 그런 낭만이 없어졌죠. 저는 김포 아라뱃길 유람선 선착장을 산책할 때가 있는데 선착장에서 갈매기들에게 새우깡을 주는 재미를 즐기는 아이들, 어른들도 있습니다. 새우깡 먹으려고 간절한 눈빛으로 달려드는 갈매기를 보고 있노라면 리처드 바크가 지은 책 갈매기의 꿈에 나오는 조나단 리빙스턴 갈매기가 생각납니다. 대부분의 갈매기는 비행에 관한 가장 단순한 사실, 즉 해안에서 먹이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방법 이상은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갈매기에게 중요한 것은 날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나단 리빙스턴 갈매기에게 중요한 것은 먹는 것이 아니라 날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조나단 아버지가 인자하게 말합니다. 연구해야겠다면 먹이에 대해, 먹이를 어떻게 잡을지에 대해 연구하거라. 비행하는 이유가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라는 점을 잊지 말거라. 삶에는 먹고 싸우고 무리의 힘 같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갖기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삶을 거쳐야 했는지 아십니까? 1000번의 삶, 10,000번의 삶. 대부분의 갈매기들이 비행하는 목적은 생존을 위한 먹이를 찾기 위함이고 그것이 그들 삶의 전부입니다. 많은 갈매기들은 비행하는 것을 배워 오로지 먹이를 구하는 데만 사용할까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사람들은 육신을 건사하고 물질에 집착하면서 먹고 사는 데만 정신을 쏟고 살까요? 생존하기 위해서는 의식주 해결이 우선적이긴 하지만 의식주가 해결된 사람들도 더 더를 외치며 삶에서 의식주 외에 다른 많은 것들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키프로스의 성자 다스칼로스의 말이 생각납니다. 삶에서 뭔가를 소유하는 것은 오직 물질적 생존에 필요하기 때문이야. 그러니 소유물에 도취되어서는 안 되네.
또 람타가 외치는 소리가 들립니다. 육체와 두뇌가 그저 일상생활에만 사용된다면 내일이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내일은 과거의 연장일 뿐. 대부분의 사람들은 먹고 자고 싸고 쉬고 놀고 생존밖에 알지 못한다. 이것이 육체가 아는 생존이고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이라도 생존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왜냐하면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돈을 벌어 육체를 건사하기 위한 것이므로 육체가 삶을 지배하도록 허용하면서 얼마나 많은 생을 살았겠는가? 저 자신도 이 육신의 삶을 맡기고 살고 있습니다. 마음을 맑히고 고귀하게 살려고 노력하지만 생각처럼 잘 되지 않는군요. 너무너무 오랫동안 무의식적으로 살아온 과거 생의 결과겠죠. 아이들이 던지는 새우깡을 먹으려고 달려드는 갈매기 떼 저 너머로 새우깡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듯 높은 창공을 날고 있는 갈매기를 쳐다봅니다. 혹시 조나단 리빙스턴 시글의 친구일까요? 감사합니다.